아쉽게도 이제 저 이제 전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멋, 다음에 꼭 아, 저를 뵙, 뵙고 싶으면요. 이 다음에 저, 이, 이 방금 전에 그 영상을 보고 저를 뵙고 싶다면은 아주 찰리가 연락드릴 거예요.
음.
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다시 다시 한 다시 한 번 더 춤을 다시 한 번 더 춤을 추겠습니다.
너무 좋군요. 근데 부탁 있는데 우리가 있잖아요. 여기서 음악회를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음악회!
예, 그때 한번 춤을 춰줄 수가 있겠어요? 여러 사람 앞에서 한번 부탁 좀 할게요.
아유, 아유, 춤, 네.
예, 예. 자, 우리 천사님들한테 얘기야. 지구마을 천사님들 보고 있으니까 음악회 할 때 춤을 춥니다. 얘기 한번 해주세요.
꼭 음악회한테 춤을 추겠습니다.
어디서요?
바로 저기서 꼭 멋있는, 꼭 멋있는 무대, 꼭 멋, 멋있는 무대와 시간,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저기서. 그렇죠. 고마워요. 예. 저녁 일곱 시. 그때는 이제 시간 정확히 모르겠는데 토요일 될지 금요일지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
아, 주말에는 제가 뭐, 그, 아유, 그럼 주말 일곱 시?
주말에는 안 돼요? 음.
일곱 시?
예.
멋있는 무대와, 멋있는 무대와 행복, 행복한 춤, 또 음악은
음악은 찢어버려? 그거?
원하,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음악, 음, 음악, 그죠? 찢어버려는 좀 그렇다, 그죠? 어. 어.
찢어버리는 갑자기 왜요?
아니, 그 노래가 참 재밌어요.
근데 좀 무서운, 좀 무서운 게 방실이죠.
어, 방실이가 무서워요?
별로 무섭지 않은데 오대오랑 오대 오대오랑 바람 오대오랑 바람 피우는 게 오대 오대오랑 옛날에 옛날 남친 보게 되는데 저는 방실이를 보고 싶어서 방실이랑 소원을 보고 싶네요.
어. 안 무서워? 음. 음. 예. 음. 예. 그래요. 예. 자, 오늘 즐거웠어요.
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안녕. 감독님 잘 가세요.
잊지 마세요. 꼭 저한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자전거 타고 이제.
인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습니다. 네 가지 곡이 있는데요. 찢어버려 일 번, 찢어버려 이 번, 번 너, 찢어버려 이 번, 러블리 댄싱 삼 번, 러블리 댄싱 사 번. 원하는 걸 한 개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자, 당두평 우리 정지훈 감독님이 어우, 춤도 너무나 잘 췄습니다. 무려 네 곡을 갖다가 열렬하게 춤을 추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우리 지구마을 천사님들, 우리 정지훈 감독님이 음악회 때 에, 바로 어, 요 장소 무대에서 어, 멋지게 춤을 춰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이상은 에, 수동마을에서 어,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에. 어이구, 와, 오, 찢어버려. 오, 오, 너무 잘한다. 음. 아이고, 뭐 촬영만 잘한 게 아니라 춤도 너무 잘 추네요. 오, 어, 둘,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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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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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하는 거야. 오, 오케이.